궁금러들! 궁금러들은 속옷 고를 때 어떻게 골라? 속옷 잘못 착용하면 가슴이 처지거나 퍼지고 옷태도 안 나잖아. 나는 말이다. 입었을 땐 편한 건 물론이고 가슴 모양도 예뻤으면 좋겠거든. 근데 내가 볼륨이 조금 있다 보니까 속옷 고를 때 제약이 좀 있더라고. 그래서 남들보다 더 꼼꼼하게 고르는 편이야. 속옷은 기능도 좋아야 하지만 솔직히 디자인도 되게 중요하잖아. 근데 기능과 디자인 이 두 가지를 모두 충족시켜줄 속옷이 있더라고. 짜잔! 에이세 글램 리프트 시즌 투 그리고 에이세 글램 홀리데이야. 궁금러들, 그거 알아? 이 에이세가 볼륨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미 입소문난 브랜드라는 거. 나? 나도 이미 알고 있었지. 나도 뭐 나쁘지 않잖아? 여기는 모든 라인이 사이즈가 정말 다양해. 짠! 우선 글램 리프트 시즌 투 먼저 살펴보면 이 B컵부터 H컵까지 있거든? 사이즈 봐봐. 비교가 확 되지? 마른 글래머부터 빅 사이즈 여성까지 착용할 수 있도록 사이즈가 세분화돼 있어. 근데 얘가 사이즈만 큰 게 아니라 기능도 좋더라. 우선 여기 이 몰드 부분이 굉장히 높은 편이거든? 특수 몰드로 컵선을 높여서 가슴이 퍼지지 않게 라인을 딱 살려주는 거지. 이 한 끗 차이로 옷태가 달라지더라니까? 요게 바로 하이 서포트 기능이라고 하더라고. 컵선이 높아져서 위에 가슴을 딱 끌어올려주니까 중심이 위로 딱 향하면서 가슴도 끌어모아주고 내 몸에 착 들뜨지 않게 입을 수 있어. 그리고 여기 보면 moving mesh band가 있거든? 이 말 그대로 무빙, 이렇게 움직여도 얘가 가슴 사이즈에 맞춰서 착 감싸주고 안정감 있게 커버해줘서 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. 자, 감싸는 힘이 있다면 받쳐주는 힘도 필요하거든? 이 글램 리프트 시즌 투는 소프트 와이어라서 엄청 부드러워. 이렇게 보여? 딱딱하지 않으니까 압박감은 느껴지지 않으면서 안정적으로 밑가슴을 딱 지지해주니까 너무 좋아. 게다가 날개가 이렇게 굉장히 넓은 편이라서 우리의 부유방과 등살, 군살을 싹 커버해줘. 옷 입을 때 여기 튀어나오면 진짜 별로잖아. 그리고 속옷 고를 때 어깨끈이 진짜 중요한 거 알지? 이 어깨끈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장시간 하고 있으면 그 피로감 무시 못한다. 그치?
특히 볼륨이 있다 하면 어깨가 더 결리거든. 근데 얘는 어깨끈이 넓은 편이라서 엄청 좋아. 이 어깨끈이 일반 밴드가 아니라 부드러운 원단으로 만들어져서 몸에 착 감기거든? 이렇게 부드러우니까 장시간 착용해도 짓눌리거나 빨개지지 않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. 가슴을 꽉 차게 잘 잡아주면 혹시 땀도 꽉 차는 게 아닐까 걱정된다고? 음, 통기성도 당연히 챙겼지. 프리미엄 기능성 원단으로 만들어서 양방향으로 숨 쉬듯이 바람이 통하고 땀 흡수도 잘 되니까 쾌적하게 입을 수 있어. 그리고 이제 연말 연초가 다가오고 있잖아. 그 말인 즉슨 뭐겠어? 이벤트가 많아진다. 어? 친구들이랑 파티를 할 수도 있고 커플 여행을 갈 수도 있잖아? 그럼 왠지 그런 특별한 날은 속옷도 좀 더 예쁘게 신경 쓰고 싶고, 그럴 때는 에이세 글램 홀리데이로 기분 전환해봐. 자, 봐봐. 딱 봐도 너무 예쁘지? 화려하면서도 섬세한 디자인이야. 가끔 예쁘면 기능은 떨어지는 게 있거든? 근데 이 글램 홀리데이는 기능성도 싹 챙겼어. 디자인만 챙겼다가 가슴 라인 무너지면 안 되잖아. 글래머를 위한 포인트! 바로 입체 패턴 몰드를 적용한 거야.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한 패턴 조각들을 한 땀 한 땀 봉제해서 만든 몰드라고 해. 얘가 가슴을 싹 감싸 안아서 입체적으로다가 딱 모아주는 거지. 게다가 와이어가 이렇게 U자형으로 가슴 라인을 전체적으로 서포트해주면서 중심을 딱 잡아주고 지지해주니까 가슴이 퍼지지가 않아. 이 컵선이 높아서 위에서도 끌어올려주니까 부유방도 앞으로 싹 모아주면서 라인도 예쁘게 정리해주고, 그게 바로 뭐다? 이 하이 서포트 기능이다. 근데 특별한 날에는 파인 옷을 입을 수도 있잖아. 그럴 때도 이 에이세는 참 기특하다. 왜냐? 여기 컵 라인을 보면 풀 컵이지만 윗가슴은 덮지 않아서 무엇을 입든 우아하고 아름다운 가슴 라인을 연출할 수 있거든. 게다가 홀리데이 라인도 글래머를 위해서 사이즈가 굉장히 다양해. 자, 봐봐. 이게 B컵, 이게 K컵. 와, K컵 있는 브랜드는 진짜 못 봤던 것 같은데 에이세는 진짜 글래머를 위한 브랜드야. 이 홀리데이 라인은 사이즈도 정말 다양하지만 이 컵 사이즈마다 어깨 끈 사이즈도 달라. 오랜 시간 착용해도 어깨 압박을 덜 주기 위한 배려라고나 할까? 어깨끈이 편안해야 좋잖아. 에이세 이 센스 어쩜 좋아? 컬러는 지금 보는 것처럼 이 두 가지거든? 파티가 생각나는 버건디. 짙은 버건디 컬러가 무드 있는 것 같아. 날씨가 쌀쌀하면 여름 분위기 속옷은 넣어두고 이런 딥하고 우아한 속옷을 입어줘야 되지 않겠어?
그리고 은은하고 차분한 컬러의 베이지. 궁금러들, 그거 알아? 베이지가 이렇게 볼 때 너무 따뜻한데 피부에 딱 닿았을 땐 스킨 톤 속옷이 그렇게 섹시하다? 알지? 궁금러들, 기능도 좋고 디자인도 좋고 예쁜 가슴 라인을 위해서 우리 같이 에이세 하는 거 어때? 좋으면 오늘부터 일 일 하는 거다.